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바이올렛입니다. 오늘 칠 강이고요. 배울 단어를 한번 원어민의 발음으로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Enjoy. Exciting. Adventure. Thrill. Tie. Lean. Control. Move. Land. Brave. Runway. Behind.
네, 자 들어봤습니다. 첫 번째 단어 한번 살펴볼까요? Enjoy, enjoy, 동사로 즐기다 라는 뜻이에요. 또는 우리 enjoy라고도 많이 표현하죠. 근데 발음은 enjoy, enjoy가 맞습니다. 그래서 독서를 즐기다 하면 enjoy reading, enjoy reading. 캠핑을 즐기다 enjoy camping, 쇼핑을 즐기다 enjoy shopping 이렇게 됩니다. 어, 공통점 뭐죠? 음, 뒤에 다 ing를 붙이네. 이것도 문법 사항이지만 제가 깊게는 안 들어갈 거예요. enjoy 다음에는 ing가 오는구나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형용사형은 바로 enjoyable, enjoyable. 뒤에 a, b, l, e가 붙으면 뭐뭐가 가능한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즐길 수 있는 하니까 즐거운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exciting, exciting. 바로 신나는, 흥미진진한 이라는 형용사인데요. 그래서 흥미진진한 이야기 하면 an exciting story 또는 흥미진진한 게임, an exciting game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ing를 빼고 뒤에 e를 붙여주면 excite, excite, 흥분시키다, 들뜨게 만들다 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말한 The game excites me. 그 게임이 나를 흥분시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다음 단어는 바로 adventure, adventure, 모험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어드벤처 해가지고 누구의 어드벤처 막 이런 제목도 있잖아요. An adventure story 하면 모험 이야기, 모험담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로 thrill, thrill, 전율, 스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스릴 있다, 스릴 있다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전율 있다. 그래서 스릴을 느끼다 하면 have a thrill, have a thrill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뒤에 e, r을 붙이면 그 thrill을 주는 어떤 물건이나 사람이 되죠. Thriller 하면 스릴러, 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이클 잭슨 다시 나왔네요.
Thriller 노래 있어요. 되게 유명한 명곡 하나 있거든요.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바로 tie, tie, 묶다라는 동사예요. 뭐 이거는 아버지들 목에 매시는 거 뭐예요? 정장 입으실 때. 그렇죠? 넥타이죠? 목에 묶는 것. tie는 바로 묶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머리를 묶다 할 때는 tie one's hair 이렇게 하면 되고요. 너의 머리를 뒤로 묶어 이렇게 하면 뒤에 뒤를 나타내는 back만 붙여주면 됩니다. Tie your hair back. Tie your hair back. 오케이. 다음 단어는 바로 lean, lean, 기울이다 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앞쪽으로 몸을 기울다 할 때는 앞으로를 나타내는 forward를 같이 써서 lean forward, lean forward 하면 앞으로 기울이다고요. 뒤로 기울다는 뭘까요? 그렇죠. 아까 뒤가 뭐였죠? back이었죠? 그러면 lean backward, lean backward 이렇게 하면 돼요. 뒤에 on이라는 전치사를 같이 붙이면요. lean on 하고 뭐뭐에 의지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나한테 기대, 나한테 의지해 라고 할 때 lean on me, lean on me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음 단어는 바로 control, control, 조정하다, 조절하다 또는 지배, 통제하다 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우리 컨트롤, 네 마음을 컨트롤 해야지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음량을 조절하다 라고 할 때 control the volume, control the volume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통제 불능의라는 표현도 하나 있는데요. Out of control, out of control 하면 통제 밖에 있다 해서 통제 불능의라는 뜻이 됩니다. 다음 단어는 바로 move, move, 움직이다 라는 뜻이고요. 혹은 이사하다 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경찰이 딱 범인을 잡을 때 don't move, don't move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움직이지 마 이렇게. 또는 이사 들어오다 라고 했을 때 전치사 in을 붙여서 move in, 이사 나가다 move ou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로 land, land, 착륙하다 라는 동사 있고요. 명사로는 땅, 육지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비행기가 땅으로 내려올 때 landing 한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a plane lands 하면 비행기가 착륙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륙하다는 뭘까요? 바닥에 있다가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야죠. 그래서 take off, take off, take off 라고 표현합니다. 어, 우리 take off 또 다른 표현도 배웠었는데 put on, take off. 맞아요. 옷을 입다, 벗다 할 때도 썼던 표현입니다. off가 붙으면 어디 어디에서 이렇게 떨어진다라는 느낌을 가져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바로 brave, brave. 형용사로 용감한이라는 뜻이에요. 용기 있는 행동 하면 a brave act, a brave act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여기에 R Y를 붙이면 bravery, bravery 해서 용감, 용감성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너 진짜 용감하다. You're so brave, you're so brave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다음은 바로 runway, runway.
활주로란 뜻이에요. Run이 원래 달리는 거죠. 그리고 way는 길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runway, 달리는 길 하면 활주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활주로에 있는, 하면 어디 바닥에 붙어 있을 때 전치사 뭘 쓰죠? on을 쓰죠. 그러니까 on a runway 하면 활주로에 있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 패션쇼 할 때도 모델들이 이렇게 걸어 다니는 곳 있죠? 거기를 runway라고 얘기하잖아요. 자, 마지막 단어네요. Behind. Behind는 바로 전치사로 뭐뭐 뒤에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 뒤에서 하는 거, 남 뒷얘기하다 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Talk behind. Talk behind one's back. 남의 뒤에서 이야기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Behind의 반대는 in front of, in front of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네 뒤에 뭐 있다. 네 뒤에 뭐 있어? 라고 표현할 때 There is something behind you. There is something behind you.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모든 단어 학습해 보았고요. 복습 잊지 마시고요. 저는 팔 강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